더 웃긴 거, 제가 텔레비에.
넘어가라고.
첫 번째
말라고 했는데.
아,
그렇게 해서.
안녕하세요.
뭐? 지에스 백이에요. 지에스.
아니 M자는 어디 있는데? 아.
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하세요.
승환.
네, 여기 고객님.
예, 예, 오세요. 나 지금 굉장히 저거.
그런 건가요? 안 뺄게?
다 풀었어요.
꼬마김밥은 뭐 드려요?
꼬마김밥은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지금은 우엉을 먼저 싸는 거예요.
아, 싸는 거예요?
예, 예, 금방 싸는 거예요.
지금 막 싸놓은 거예요, 큰 김밥은. 잔돈이 없어. 잔돈 받아.
매운 거 스팸.
조금만 기다리세요.
두근두근.
아, 오늘 왜 사람이 없냐?
어제 오늘 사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그냥 거기 두시고 가세요. 네, 그냥 거기 두시고 가세요.
거기 치워드릴게요. 제가 잠시만요.
또 뭐가 있나? 애기 왔어. 애기 왔어. 애기 너무 귀여워. 이대로 포장해드릴게요. 네, 집게. 네, 잠시만요, 사장님. 여기. 결제 먼저 해드리고.
주영아, 떡볶이가 두 개야?
네, 여기 고객님 거 하나.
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일 인분짜리. 두 개 하나씩 맞죠? 네. 네. 네, 소금이랑 뒤에 있어요.
동원쌤, 여기서 뭐 더 추가로 할 거 있어? 색깔이 떡볶이가 예쁘게 나올 것 같은데.
그러니까. 뭐 때문에?
영수증 드릴까요? 이건 저거지?
국물이 그냥 앞에서 떠가시면 되세요.
그냥 해. 그냥.
김밥은 얼마예요? 김밥은 사천 원인데 지금 예, 예, 재료가 다 떨어졌어요.
이게 마지막이래. 지금 예약이 돼 있어가지고. 형, 이거. 이게 뭐지? 두 개 다. 아, 김밥? 안동사이.